저, 저, 사이비한테 가는 것 같아. 진짜 와 있는데. 그 진짜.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예수를 지금도 죽일 놈 이러잖아. 맞아, 맞아. 아, 열한, 열두 제자 중에 열한 명은 전부 주님, 주님, 주님 왜 떠나시려고 그러십니까? 그런데 그 한 사람, 즉 문제지향적인 인물이 열두 제자 중에 한 명을 예수와 일부러 컨택했어. 그자가 유다야. 유다는 성경에 보면은 단 한 번도 예수 보고 주님 한 적이 없어. 뭐라 그래요? 선생님, 랍비요. 다른 제자들은 열한 명은 말만 꺼내면 주님, 주님, 주님이 그리스도입니다. 뭐 이러죠? 근데 유, 유다는 성경 전체에 한 번도 예수를 보고 말을 할 때 랍비요. 랍비는 유대에서 선생님이라는 거예요. 선생님, 꼭 문제지향적으로 예수를 바라봐. 아, 그래서 안 그래서죠? 맞아, 맞아. 어, 그 문제지향적인 사람은 언어가 달라요. 언어가 달라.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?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앞으로 나가는 발